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땅따먹기 게임이라는 걸 하는데 이거는 페이퍼 점 아이오 투예요. 시작해볼게요. 은채티비로 닉네임을 변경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가는 건데 이렇게 봐봐요. 은채, 은채가 광고, 광고 때문에요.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 친구가 없어지는 거죠. 은채가 없앤 거죠. 그 친구를. 요렇게 하면 또 없애는 거죠. 이렇게 다른, 다른 친구가 은채를, 은채가 이렇게 줄이 있을 때 여기를 밟았다 그러면 은채가 없어지는 거예요. 은채가 게임에서 뭐라 죽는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친구가 땅을 뺏었어요. 그럼 그 친구한테 복수! 짜잔. 없애야 돼요. 그래야지 땅도 안 뺏기고 뭐 좋은 결과가. 한번 애들이 다 안 먹었나? 다른, 다른 사람이 안 먹었나? 확인하고 슝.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조금 안 좋아요. 이게 작은 수일수록 좋은 건데요. 봐봐요. 여기 은채가 일 등이에요. 은채티비. 은채가 제일 작은 거란 뜻이에요. 음, 우리 캐릭터 카우소.
괜찮아. 내가 준비해서 일로 와.
자,
나와 이제.
자, 친구들 요렇게까지 할게요. 죽었어요. 여기까지 하고서 친구들 오늘 땅 따먹기 같은 게임을 했는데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친구들 안녕. 끝에 다른 거 영상이 다른 거 한 개 공지사항이 있어요. 그것까지 봐주세요. 안녕.
안녕.